아, 아, 어, 이 아저씨 그 되게 유명한 아저씨인데 <laughs> 퀴즈쇼 같은 거 나오는 아저씨.
어, 예, 예, 어, 알지. <laughs>
이 사람 집은 부엌이 일곱 개예요.
<laughs> 일곱 개요?
오.
한 부엌이 이십오만 불.
와, 집 하나 가격이.
이 사람 다, 다 했어요. 일곱 부엌 다.
아.
아, 그 월, 월화수목금토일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찍고 있는가요?
어, 선수 입장.
음.
<laughs> 안녕하세요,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 저희가 appliance, appliance?
네. 아,
<laughs> 여기 각종 주방기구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가정용품에 파는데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좀 스케일이 달라 보이는데요?
어, 막 우리가 좋은 집을 많이 찍어봤잖아.
네.
거기에만 딱 장착돼 있던 유명한 메이커들이 여기 막 즐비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밀리언 넘는 집들에 가야만 볼 수 있었던 그 제품들 쫙 깔려 있네요.
어, 어. 예. 혹시 주방용품에 좀 관심 좀 있으세요?
아, 전혀 모르죠.
<laughs> 그러면 일단 <laughs> 어, 그래, 라면 끓이러 한번 가보자, 저걸로.
<laughs> 라면만 끓이는데. <laughs> 어.
야, 우선 상품 이름 들어봤어?
이름은 들어봤어요. 밀, 밀레.
밀레.
어. 당길래 말고.
어, 당길래? <laughs> 어?
왜 밀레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했지? 뭐야?
문 열어.
눌러야 되나?
어, 아, 밀어야 되네.
어, 됐다. 아, 어.
쓸데없는 기능이다, 그지? <laughs>
육 구짜리 가스레인지네요?
이건 또 오븐이구나. 오븐.
아, 대박. 아, 밑에.
와, 어.
오! 이렇게. 이건 뭐야? 아, 이거는 그냥 수납.
그냥, <laughs> 그냥, 아니다고.
<laughs> 수납, 수납.
이거 세 개잖아, 세 개. 이것도 뭔가 따뜻해지는 게 있을 거라고.
아, 진짜?
어. 모르겠다. 이게 그 유명한 바이킹이래.
아, 이게 바이킹. 아까 건 밀레, 이거는 바이킹.
음. 이게, 어, 조명.
오. 오.
어, 이건 뭐지?
커피 머신인가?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우와, 이것도.
와. 이런 거 얼마일까?
아. 야.
옆에 걸 같이 파는 건 아니겠죠? 어, 여기는, 아, 직접 만드는구나.
와. 이건 뭘까요?
뭐 그냥 수납함 아니에요?
<laughs> 냉장고, 냉장고.
오.
붙박이.
어.
이렇게 다 이렇게 일체감을 주네. 어, 이것도 가게에서 쓰는, 와.
이건 또 뭐야? 오, 오, 오. 문이 한쪽만 당겼는데 두 개 열리네?
아, 진짜 네가 당긴 거 아니었네?
아니, 아니, 아니. 어.
오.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요.
이게 그립감이 좋다 그래야 되나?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 각종 이렇게 막 많네. 구경할 수 있게 많네요.
아, 여기는.
잠깐만. 어쩜 그렇게 둘 다 몰라? 다 유명한 곳들이잖아.
어, 그래서 형은 이거 알아?
아니.
어. 우리 집을 얼마나 찍었냐.
이거 뭐예요, 이거? 까?
이건 처음 봤다.
<laughs> 어, 돈 넣어야 될 것 같아.
금고 같지 않냐, 근데?
금고 같아.
어.
그지?
전 신기하다.
아니요, 매니저님 궁금한 게 생겼어요. 저거는 뭐, 어떤 기계예요?
어떤 거요? 아, 다 이 커피. 커피 만드는 거예요.
어, 커피 맞네.
커피, 이게?
이게 우유. 우유 넣고.
아.
지금 거기 그 기계예요.
아, 이게 그거예요?
예, 이거예요.
아.
예. 여기 옵션이 있어요. 라떼, 마키아토. 그럼 누르잖아요. 이 우유는 올라오면서 여기 빈 갈면서 바로 해요.
어.
거기 있는 거는 칠천 불짜리예요.
요거는.
근데 벽에다 이렇게 같이 설치 다 해요.
아, 요거는 얼마예요?
이것도 그 정도예요. 근데 여기 일로 오세요.
에?
여기 있는 거는, 여기 밖에 있는 거는 이천백 불.
아,
예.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거는 칠천 불.
아까 저희가 마신 게 칠천 불짜리예요?
오.
칠천 불짜리.
아, 어쩐지 커피 맛이.
맛있죠? 예.
<laughs> 역시.
이거, 이거, 이거.
예, 이거예요.
오.
예. 근데 요새 이 하이엔드 집들은 이게 다 있어요.
네. 아,
어.
집 안에.
진짜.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타벅스나 이런 데 갈 필요 없, 없이 여기서 그냥 바로 마시는 거예요.
어. 커피.
그리고 이게 혼자 청소해요. 뜨거운 물로.
아.
전화로 해도 돼요.
전화로 또.
네, 다 이거 여기 있는 건 다 전화도 돼요.
오.
와이파이.
집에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만들어놔 이러면 이제.
네. 아니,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커피 마셔.
아.
어.
<laughs>
<laughs> 이게 이 밀레가 조금 더 그, 그 테크놀로지는 좀 앞서가요.
아, 바이킹보다.
아.
바이킹보다. 근데 바이킹은 좋은 게 이 년짜리, 이 년 전짜리 그 제품도 별 차이 없어요.
아. 네.
내년 제품이랑.
네. 네네네.
이렇게 싸게 주는 거는 처음이에요. 네.
네네네.
이 냉장고가 왜 일반 그 삼성, 엘지 이런 냉장고보다 차이가 더 나냐면 이게 insulation이 아주 좋아요.
네. 아하.
Insulation도 아주 좋고, 예, 에너지 효율도 좋고, 또 이 안에 필터, 이 공기, 이게 더 fresh하게 해줘요.
아. 에너지 효율이 좋다는 얘기네요. 네. 아하.
예, 확 세고, 예, 보통 그 집에서 쓰는 레인지보다 이거 히바치도 되고 여기 그릴도 되고.
네. 음.
예.
이게 삼겹살 굽고 이게 갈비 굽고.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제 찌개.
<laughs> 네. <laughs>
<laughs> 한국 사람들이 그 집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어요.
네.
아는 분들은 이 authorized dealer한테 사고 싶어요.
네.
그래야지 바로 바로 처리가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뭐 고장이나 이런 게 있더라도.
예. 예, 문제 있어도 여기서 책임지고. 예.
어.
예.
근데 진짜 집의 급이 그 정도 되면 아무거나 못 놓을 것 같아요.
네. 못 넣어요.
그죠?
그리고 이 캐비넷도 이분이 다 직접 만들어요.
아, 이것까지요?
예. 여기 보세요. 이리 오세요.
어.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이거 보면 놀랄 거예요. <laughs> 들어오세요.
오, 오, 여기는 새로운 공간인데?
와.
<laughs>
<laughs> 아, 직접 만드는구나.
여기서 여기 다 직접 사이즈해서 다 만들어요.
오,
이거 봐요. 여기서 다 잘라서.
와,
예.
네.
아, 바로 옆에서 만들고 계셨네.
아, 여기서 직접 다 하고 또 옆에 이거보다 한 다섯 배 더 큰 어, 공장 창고 있어요.
아,
네. 이거는 이 나무별로 종류가 따로 있잖아요. 이거 어떤 거 이거 다 customer가 원하는 거 다 이거 여기서 골라서 사이즈로 만들어요.
와. 와, 대박이다.
네. 그러니까 이분이 그 디자이너 출신이라서 아주 깔끔하게 디자인도 하고 거기에 맞게 이 사이즈를 다 뽑아요.
네. 와.
어.
저거.
어.
와.
아틀란타에서 제일 유명해요. 네.
감사합니다.
제일. 그리고 우리가 그때 그 소개했잖아요.
와.
이 직원들은 한 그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이십 년 이상 여기 계셨던 분.
네. 어.
그리고 이 웹사이트에 가서 보면 다 나와요. 했, 했던 집들.
네네네.
근데 다 슈거로프, 리버 클럽, 컨트리 클럽 오브 더 사우스, 이런 이든버그, 이 골프 클럽 있는 동네는 거의 다 해요.
네. 그렇죠.
<laughs> 라코누 이거는요. 이거는 진짜 이거는 진짜 비싼 거예요.
예, 어, 안 그래도 비싸게
이거? 어.
이거 이거는 십만 불짜리예요.
보여가지고.
오.
네.
이거는요?
예, 이건 한 사, 오만 불. 네.
어, 저게 두 배가 비싸네요?
근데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이십만 불, 이십오만 불짜리도 있어요. 돼요.
뭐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어, 뭐, 네.
이게 그냥 이 스타일 자체가, 네.
음.
그리고 이게 뭐, 이게 뭐 불이 더 좋다, 뭐 잘 cooking 더 잘 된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거의 스타일이에요.
네. 아니, 바이킹 같은 거는 저희가 이제 여기 조지아의 집, 좋은 집들 가면은 보거든요.
알죠? 네. 네.
근데 이거는 처음 봐가지고, 이거는 이제 진짜 another level이네요.
이거는 다른 레벨. 다른 레벨. 네. 우리, 우리가 보는 집은 한, 한 백만 불에서 이백만 불짜리 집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네.
이거는 한 오백에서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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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천.
텐.
예. 그, 그, 그 정도는 돼야 이런 게 들어가죠.
야, 불 한번 켜보고 싶네, 이거. <laughs>
<laughs> 스티브 하비라는 연예인 있어요.
네.
얼굴 보면 알 거예요. 이 사람 얼굴, 이 얼굴 보면 알 거예요.
아, 아, 어, 이 아저씨 그 되게
어, 예, 예, 알지.
이,
유명한 아저씨인데? <laughs>
<laughs>
에, 에, 에,
퀴즈쇼 같은 거 나오는 아저씨.
We ask a hundred women, name something you might like a man to do in your ear.
Put a banana in it.
이 사람 집은 부엌이 일곱 개예요.
<laughs> 일곱 개요?
오.
한 부엌이 이십오만 불.
와, 집 하나 가격이.
이 사람이 다, 다 했어요. 일곱 부엌 다.
아.
아, 그럼 월, 월화수목금토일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먹는 거예요?
<laughs> 이, 이 사람이 그 타일러 페리라는 사람 알죠? 타일러 페리, 거기 할리우드 같이 스튜디오 만든 사람.
네.
타일러 페리 스튜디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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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람 집이 육천만 불짜리 집. 그러니까 육백억짜리 집인데 그 부엌을 다 새로 다 재건축해 준 거예요, 이 사람이.
육천만 불. 육백. 이분이요, 사장님이.
예.
All right, I'm here today with Chris Housley of Housley Enterprises of Georgia. And he's been in business here since nineteen eighty-five. So for the past thirty-eight years, you've been working this Atlanta market?
Mostly a lot of the gated communities, golf course communities, uh, Sugarloaf Country Club of the South, uh, River Club, uh, most of them, from the city of Atlanta all the way down to Chateau Elan.
River Club. Okay. Okay.
So,
And you've worked with some celebrities and athletes as well?
uh, yeah, a lot of the Braves, a lot of the Falcons, a lot of government officials.
Mm-hmm. Yeah. Okay.
This year, I think was, uh, I think it was a hundred and seven different jobs. We, uh, yeah.
a hundred seven? Okay. Tell me about the types of distributorships you have right now.
Well, most of the upper end appliances, Sub-Zero Wolf, Viking, Miele, Blue Star, Chateau, uh, Aga, all the good stuff.
Okay. You have total of how many?
thirty-eight different <clears throat> distributorship.
Wow, that's pretty amazing. Which one's the most popular these days? Okay.
The deal that Viking's running right now, the triple dip, is nobody can compete with that.
Right now? Okay.
It's just the best deal I've ever seen on the market.
Okay, we're gonna get into that soon here with Matt. What are some of the things that separate you from, uh, another designer or another contractor here in the, in the city?
We are a family-operated company.
Mm-hmm.
We only sell something that we would personally have in our houses ourselves.
Okay. You also custom make the cabinets?
Yeah, the factory's actually here outside the showroom, and everything is custom made and manufactured here at Housley and finished.
Mm-hmm.
We have our, also our own finishing division.
Okay.
We also just started up our own lighting division for our custom cabinets as well.
Okay. The employees, they're all full-time employees of Housley?
Yes, and I'd say eighty percent of the employees have been with us over twenty years.
Wow, that's impressive. In terms of the, uh, the quality of work, uh, are you, are you on the high end, the middle end? Uh, what would you compare yourself to, the competition?
Higher end, um, we only do it one way, and that's the, the best way possible, and there's no other way we do it than that.
Okay. Mm-hmm. Okay. And what is your typical turnaround time?
Once we get to final C A D and go into production, it's about a seven-week turnaround time.
Okay. That's impressive.
Yeah.
Within two months, you'll have the job finished.
Not very often more than that.
Okay. Who are some of the celebrities that you worked with? We're, we're curious. Just tell us who you worked with.
I've done the whole second floor of City Hall, uh, most of the judges' chambers, and uh, a lot of the uh, uh, head coaches of the Falcons, uh, baseball players, basketball players, um, a lot.
Okay. The head coaches? Okay. So we'll have Matt come in and tell us more about this special.
Yeah, yeah.
All right, we're here with Matt Housley. He is the uh, head supervisor here for Housley Enterprises of Georgia, and he's going to tell us a little bit about this Viking special that we have going on till the end of the year.
Uh, it's they're calling it the triple dipper. The first one is it's savings off of the original U M R P.
Okay.
So depending on the appliance, it can be five to fifteen percent off of U M R P pricing.
Mm-hmm.
And the second one is a mail-in rebate, a ten percent mail-in rebate if you spend up to eleven thousand dollars.
Mm-hmm. Okay.
The third one depends on which appliance you buy. You get a free appliance up to twenty-three hundred dollars, uh, dishwasher, convection microwave, a Brava, which is quite a unique piece of future technology that's come out, and then a one thousand dollar allowance and
Mm-hmm. Okay. So this is the first time that Viking has ever had three different uh, sales going on at one time.
promotion.
So you're gonna get a discount from not only the U M R P price, you're also gonna get a potential ten percent mail-in rebate, right?
If you spend eleven thousand dollars. Mm-hmm.
And then a one item free, up to twenty-three hundred dollars, which is, right.
Yep, a free up to twenty-three hundred dollars, which is the dishwasher.
So the dishwasher is the most expensive unit, and you can get one for free if you purchase prime appliance.
Yep. Qualifying appliance.
And this is the triple dip.
Yep, triple dipper, and it's never been seen before, and it's it's ending December thirty-first, so.
Mm-hmm. December thirty-first is when it's ending. You can purchase it before then, but you don't have to pick up till the end of February.
Exactly. It doesn't have to be installed until I believe around February, the end of February.
Okay.
You'll still be qualified for all the promotions and savings and all that.
And you've never seen Viking do this type of promotion.
No, maybe sometimes they'll just do the buy one, get one deal or just do the ten percent mail-in rebate.
Right.
They've never done all three together.
All three together.
Yeah, Merry Christmas, guys.
All right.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피터 황입니다. Housley Enterprises of Georgia의 한국인들 담당으로 제가 지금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